이미지 원본 보기, 마이데일리는 명희숙 기자, 모델 우승희가 악플과 관련한 심경을 털어놨다. 우승희는 이십삼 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하루 사이에 욕도 많이 먹고 반가움에 연락도 많이 받고 해서 정신이 없었다. 는 글을 게재했다. 그는 저희 가족은 촌수를 떠나 원래 매년 생일 때마다도 만나고 평소에 삼촌이랑 가깝게 지내서 커피도 자주 마시고 카톡이나 전화도 친구처럼 많이 하고 지낸 다, 며 방송 때문에 오해하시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아서 하루 정도 지켜보다 너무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에 글을 쓰게 됐다. 고 밝혔다. 그는 저는 삼촌의 축가를 절대 거절한 게 아니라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마음에 걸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봤던 건데 기자님들의 자극적인 제목에 욕을 한 바가지 먹었다. 며 절대 절대 그런 거 아니다. 삼촌의 축가는 저도 정말 바라는 바였다. 물론 축가는 두 곡이나 해주기로 했다. 고 해명했다. 앞서 우승희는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 출연해 김종국의 조카임을 공개했다. 그는 방송에서 김종국의 축가 제안을 거절하는 모습이 전파를 탄 뒤 악플로 고생을 했다. 이하 우승희 에스엔에스 글 전문. 하루 사이에 욕도 많이 먹고 반가움에 연락도 많이 받고 해서 정신이 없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촌수를 떠나 원래 매년 생일 때마다도 만나고 평소에 삼촌이랑 가깝게 지내서 커피도 자주 마시고 카톡이나 전화도 친구처럼 많이 하고 지내요. 물결표 방송 때문에 오해하시는 부분이 생기는 것 같아서 하루 정도 지켜보다 너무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에 글을 쓰게 됐어요. 이번 촬영도 이런 일이 있을 것 같아서 할까 말까 고민도 정말 많이 했거든요. 이젠 저 혼자만의 일이 아니라 결혼할 남편 쪽 식구들도 생겼으니까요. 그런데 한편으론 살면서 가족끼리 티비에 나오는 좋은 추억을 만들 기회가 언제 또 있을까 싶어 용기 내서 촬영을 하게 된 거예요. 시간이 지나서 얼마나 그날이 생각나고 좋은 추억으로 자리할지 생각해보니 그게 더 크게 마음에 와닿았고요. 방송 이후에 별말 없던 삼촌도 가만 지켜보다 속이 상했는지 낮에 카톡 하나가 왔지 뭐예요. 저보다 더 조심스러웠을 삼촌이 일반인인 저나 저희 식구들을 신경 쓰느라 얼마나 맘 졸렸는지 괜히 저도 미안해지더라고요. 물론 정말 좋게 생각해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속상한 마음 많이 달래지기도 했지만요. 방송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깨닫는 하루였고 좋은 추억이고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하면서 좋은 결혼 선물이라고 생각 중이랍니다. 아, 그리고 저는 삼촌의 축가를 절대 거절한 게 아니라 주변에서 어르신들이 하신 말씀이 마음에 걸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물어봤던 건데 기자님들의 자극적인 제목에 욕을 한 바가지 먹었네요. 우 절대 절대 그런 거 아니고요. 삼촌의 축가는 저도 정말 바라는 바였어요. 우 물론 축가는 두 곡이나 해주기로 했고요. 하트 평소에도 가족들에게 한없이 다정다감하고 상냥한 사랑스러운 삼촌이에요. 사랑하는 제 삼촌이 괜히 이번 일 때문에 욕먹는 건 아닌가 맘이 좋지 않아서요. 오해가 많은 것 같아 답답하고 속상한 마음 이렇게나마 말씀드려봅니다. 그냥 평범하고 행복하게 결혼 준비 중인 예비 신부일 뿐이니까 너무 오해하지 마세요. 별일 아니지만 별일 아니지도 않았던 처음 겪어보는 해프닝에 주절주절. 헤헤 그럼 모두 굿밤 되세요. 사진은 우승희 에스엔에스, 명희숙 기자 에이유디 육육육 골뱅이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마이데일리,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엠와이디에이아이엘와이 점 씨오 점 케이알. 무단전제.